얼마 전에 친구한테 그 드립으로 그 폴럽 알아요? 야동 사이트? 그 드립을 쳤는데 못 알아들어서 그 주소를 보내줬거든요. 드립을 치다가 네. 그 걔가 그 사람이 못 알아들어서 주소를 보내줬는데 보내주고 나니까 한번 눌러보게 되잖아요. 근데 그 알아요? 인터넷 사이트 중에 사이트 들어가기만 해도 막 광고 같은 거 뜨게 만드는 그런 사이트 있잖아요. 근데 아까 그 게임 있잖아요. 그 방금 직진 게임 그걸 하는데 그게 알피지 메이커인가? 그 뭐 그런 프로그램으로 만든 게임인데 그 프로그램으로 만든 게임을 키려면 어떤 프로그램이 필요하대. 그거를 깔려고 이제 검색을 하, 면서 막 이제 다른 블로그에 들어가고 그랬어요. 안 돼가지고 처음에 구동이 안 돼서. 근데 이제 내 기호에 맞는 광고를 보여준다고 해야 되나? 그러잖아요. 근데 그 사이트를 한번 들어갔더니 그런 그 내 기호에 맞는 광고를 보여주는데 자꾸 찌찌가 나와. 그래서 지금 좀 큰일 났어. 지금 다 지워야 될 판이야. 한번 그 기록이랑 <laughs> 쿠키랑 다 밀어야 돼. <laughs> 자꾸 무슨 블로그 들어갈 때마다 자꾸 찌찌 나오고. 아, 언니들 막 세컨파크나 언니들 나온다고요. 부담스러워 죽겠어.
야래 야래 빅데이터 너란 녀석.
아, 한 번 들어가 봤어요. 딱 한 번. 아, 한 번이에요. 그 잠깐이에요.
절대 광고 켜 지금 당장.
근데 그래도 방송할 때 나올까 무섭더라. 아이알엘 하면서 장난으로 <laughs> 그냥 그냥 막 그 웹서핑 같은 거 했는데 나오면.